문재인이 직접 챙기겠다는 새만금 풍력 사업권 중국계 기업의 판매 추진 연간 오백억 원 유출, 뭐 이런 기사, 그 새만금 해상 풍력 기사들이 뭐 연일 연일 쏟아지고 있죠. 어, 오늘도 뭐 쏟아지고 있고, 음, 그래, 그러는데, 어, 예, 오늘, 오늘 또 단독 기사가 이렇게 떴죠. 새만금 풍력, 음, 수익 올린 교수, 예, 전북대 교수입니다. 애초부터 중에 지분 넘길 계획이었다. 그래가지고, 음, 한수원, 이제 중국계 태국 기업 백 퍼센트 양도 공문받고 사전 협의 없이 지분 구조를 변경하는 깊은 유감을 표명한다라는 공문을 이렇게 보냈고, 어, 지금 뭐 레나, 조도풍력, 그 다음에 비그림 파워 코리아, 비그림 뭐 이런 외국계 기업들이 나오고, 또 씨이이씨, 차이나 에너지 그룹이 나오는데, 음, 이와 관련된, 어, 현상을, 어, 서울에 있는, 어, 한 변호사가 이걸 살펴보고 좀 심각한 문제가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, 어, 조선일보와, 어, 뭐 국회의원들과 얘기를 하고, 하고 나서, 음, <laughs> 하고 나서 이렇게 지금 새로운 문제가 됩니다. 음, 제가 이제 대한변협의, 어, 환경에너지특위 부위원장이라고도 말씀을 드린 바 있었는데, 예, 지금, 음, 새만금 해상풍력 사건과 관련해서 연일, 어, 지금 국회와, 어, 지금 검경, 그리고 뭐 공직기강 비서관실, 대통령실, 그리고 저기 이제 감사원도, 예, 감사에 착수할 거라고 하는데, 이게 사실은, 음, 박주현 변호사가 쏘아 올린 어, 무공공이었습니다. 예, 무공공이었습니다. 그래서 나름, 어, 지난주에 그 파장을 보면서, 어, 생각보다, 어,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, 더 커다란 파장이 일어가지고 이제 검찰, 경찰 합동수사본부가 만들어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아, 정말 좀 기분이 좋았습니다. 예, 기분이 좋았고, 어, 예, 이 에너지 주권과 관련된 문제죠. 어, 에너지 주권과 관련된 문제고, 어, 이 사건을 처음에 제가 살펴봤을 때, 아, 이거는 이 단순히 그냥 개인적인 사건으로 치부할 만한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, 때마침 국정감사도 있고 해서, 음, 이, 이게 이제 하나의 커다란 본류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새만금이라는 곳이 새만금 개발청 전라북도, 그 산자부, 그 다음에 한전, 뭐 한국 한전 자회사 이런 쪽 그 각종 이권 사업이 결부된 와 이른바 복마전이라고 보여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한번 제대로 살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, 뭐 대놓고 이렇게 방송을 켜놓고 못했는데 뭐 언론에서 연일 떠들어줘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도 되겠다라는 정도로 이렇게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이 사건을 잘, 어, 국민 여러분들의 전달한 사람이 누구냐, 어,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있, 있는 박 변호사라는 거 <laughs> 이제 우리 <coughs> 박주현 변호사 채널, 예, 지금 백칠 명은 아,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참 이게 보면서 되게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<coughs> 뭐 레나는 고니조도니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저는 이렇게, 어, 국회, 정부기관, 그 다음에 뭐 민간 이런 거를 좀 합작 플레이를 잘 하거든요. 합작 플레이를 잘 하는데 사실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지금 이 새만금 관련 문제에 대해서 드린 노력보다 한 수만 배 이상의 노력을 들였는데 아직도 성과가 미흡하기 짝이 없어서 음, 답답합니다. 그러나 관련 증거는 뭐 지금 이 드러난 이것보다는 그 새만금 사건보다는 훨씬 더 많으니까요. 음, 윤석열 대통령이, 어, 이걸 보고 이제 뭐 특별수사 지시 이런 것도 뭐 얘기가 나왔다고 하는데 부정선거도, 어, 좀 이 새만금 비리 훨씬 이상이니까 이제 뭐 이건 에너지 주권과 관련된 부분이고 새만금 사건은 정말 이 주권의 가장 본류에 해당하는 선거 관련된 사안에 대해서 제대로 된 수사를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대한민국의 부정부패를 잘 파는 박 변호사가 정말 엄청난 시간을 투여해서 만든, 그 만든 게 아니라 발견해 나, 나, 나간 수많은 증거들이 있다라는 거를 제발 정부 관계자나 국회의원들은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. 헬스카다고요? 어, 헬스카면 좋은 건데. <laughs> 살이 빠져야 돼요. 음, 좀 안타깝네요. 음, 지금 뭐 이게 중국계 기업, 뭐 이 에너지 주권과 관련된 이 문제는 <coughs> 에너지 주권 관련된 문제는, 아, 뭐 이건 정말 큽니다. 이 인프라를 대신 깔아주고 이렇게 해서 스리랑카, 뭐 파키스탄 이런 나라들이 넘어갔잖아요. 넘어갔잖아요. 북한에, 아니 중국에. 이런 식으로, 어, 우리나라의 인프라를 묘하게, 어, 잡아먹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경계하지 않으면 안 된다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중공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침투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, 이게 사실 신재생에너지 분야에서는 사실 딱히 규제가 없다 보니까 들어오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. 그러면서 또 각종 본류에 해당하는 에너지 주권, 어, 전력에 대해서도 얘들이 침탈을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이제 이거는 시, 시도 시작하다가 잡혔지만, 시작하다가 잡혔지만 이게 더 심각, 더 들어가면은 아, 이거는 걷잡을 수 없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음. 사실 이거 불과 얼마 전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몇 명만 알 수 있었는데, 제가 전라도를 몇 번 갔다고 했죠, 여러분. <laughs> 예, 익산, 군산 뭐 이쪽에 제가 몇 번 갔다 왔는데, 음, 그 결과가, 어, 지금 여러분들이, 어, 각종 언론 포탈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다행스럽고, 뭐 이 과정에서 뭐 박수영 의원이 상당히 그래도 상당히 훌-, 뭐 훌륭하신 분 같다는 생각을 좀 했고요. 음, 그리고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이라고 하는데 그래도, 음, 좋은 분이 의정 활동을 하고 있으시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, 음, 나름 마음이 좋았습니다. 음, 새로운 인물을 하나 더 발견했다 이런 생각이 들고, 예. <clears throat> 물론 뭐 그 구자권 의원실 뭐 이런 쪽하고도 얘기를 많이 했고요. 네. 오늘 조선일보 기자님이, 어, 저하고 친하게 지내는 분이 연락이 왔는데, 어, 미안, 어, 떠먹여줘도 못 먹었네 <laughs> 이러면서 <coughs> 사과 문자를 받았습니다. 사과 문자를. 뭐 형님 그렇지만 뭐 대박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대박을 했는데, 원래는 이제 친하게 지내는 또 형님이 있어가지고, 음, 그 형님 통해 가지고 조선일보 쪽에서 작업을 좀 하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었는데, 아, 갑자기 그 형이 너무 머뭇머뭇 그래가지고 이 파트너를 교체를 좀 했거든요. 음, 그 결과 좀 잘 된 것 같습니다.